안녕하세요. 벚꽃이 만개하기 시작한 4월 3일 수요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의 묵상 말씀은 역대상 15장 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혹시 1997년에 상영된 에어포스 원이라는 영화를 기억하시는지요? 인디아나 존스에서 열연한 해리슨 포드가 미국 대통령 역할을 맡은 영화인데요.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러시아 회의에 참석한 미국 대통령이 공중에서 극렬분자에게 납치되고 온갖 고생 끝에 다시 구해지는 내용입니다. 에어포스 원의 뜻은 미국의 항공교통관제 호출부호인데 미국의 대통령이 탑승하고 있는 미국 공군기라면 기종에 관계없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 말미에 겨우겨우 고생고생 끝에 미군 공군기로 해리슨 포드가 타자마자 그 공군기의 파일럿이 한 말이 기억이 납니다. <clears throat> 이제부터 K-15가 에어포스 원이다. 다시 말한다. K-15가 에어포스 원이다. 로저. 그렇죠. 최고의 값비싼 비행기가 아닌, 최고의 편의시설이 아닌 가장 중요한 단 한 사람인 대통령이 타야지만 에어포스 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자기를 위한 궁전을 만들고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예비합니다. 궁전에는 가장 중요한 왕인 다윗이 있는데 성전에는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하나님의 법궤가 없던 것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법궤가 없는지는 역대상 13장에 나옵니다. 기럇 여아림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 가져오려다가 기돈의 타작마당에서 소가 놀라서 난리치는 바람에 법궤를 붙잡으려고 손을 댄 웃사가 하나님의 진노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예루살렘으로 오지 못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 동안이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5장에서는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가져오는 다윗을 볼 수 있는데요. 13장과는 달라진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실수를 찾아내고 잘못을 정정합니다. 15장 2절 말씀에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장에 나오는 웃사는 레위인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13장에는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라고 나옵니다.
다시 민수기 4장 15절 말씀을 보면 진 이동을 앞두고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룩한 물건들과 그 물건에 딸린 모든 기구를 다 쌓아놓으면 비로소 고핫 자손들이 와서 그것들을 둘러매고 간다. 이때 거룩한 물건들이 그들의 몸에 닿았다가는 죽는다. 이처럼 회막에 거룩한 물건들을 옮기는 일은 바로 고핫 자손이 맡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핫은 레위의 둘째 아들이므로 레위 자손이었던 것입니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법궤는 레위인이 옮겨야 하고 수레가 아닌 어깨에 메어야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상 15장 13절 말씀입니다. 지난번에는 여러분이 매지 않았으므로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께 규례대로 하지 않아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5장을 보면 하나님의 궤를 옮길 준비를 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실수를 했는지 말씀으로 돌아보고 고치며 레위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까지 나열하며 맡은 일까지 철저하게 준비시킵니다. 자신의 잘못을 돌이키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지금 시대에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일수록 높고 낮음에도 관계가 없지만 조금이라도 좀 더 힘이 있는 사람들일수록 자신의 잘못을 보는 것, 돌이키는 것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작은 힘이 아니고 절대 권력을 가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교만을 내려놓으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히 깨닫고 여러 사람들, 백성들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윗이 실수를 했다고 하면, 아니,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아니야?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그렇게 중요한 일을 하는데 율법서를 안 보고 옮길 수가 있지? 라는 사람들의 다른 시선을 걱정하지 않았을까요? 다윗 왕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저희가 높은 자리에 있던지 혹은 낮은 자리에 있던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길에서 즉시 돌아서는 게 아닌가 합니다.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아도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크던 작던 마음이 어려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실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은 곳이 가장 편한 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 가족 모두가 나를 이해해 줬으면 좋을 것 같고 나의 상황과 성격 등을 잘 아니 그냥 넘어가 줬으면 좋겠고, 아니면 오히려 제가 잘못을 했는데도 큰 소리를 내며 그 상황을 무마하고 싶은 때도 지금 생각해보면 좀 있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하지만 약간의 그런 강압, 그건 약간 <laughs> 강하게 나가면 많은 부작용과 어려움 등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제가 빨리 잘못을 인정할 때 오히려 더 부드럽고 평안히 넘어가는 일들이 훨씬 더 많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럼 제 마음도 더 기쁘고 더 즐겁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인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궤를 가져올 준비를 한 다윗은 얼마나 마음이 가볍고 기뻤을까요? 다윗의 기쁨이 얼마나 기뻤는지 16절에서부터 24절까지를 보면 다윗이 레위인들로 찬양대를 구성합니다. 성가대로 치면 지휘자와 악기팀, 노래하는 사람들로 세웁니다. 드디어 29절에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의 성으로 들어올 때에 큰 찬양 소리와 악기 소리가 퍼졌고 다윗 왕은 춤추며 뛰어놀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울의 딸이자 다윗의 왕비였던 미갈은 그 모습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후에 대를 잇지 못하는 벌까지 받게 되죠. 저는 찬양단과 함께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며 함께 찬양했다는 본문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한 것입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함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가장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의 가장 소중한 찬양을 나눠보면 어떨까요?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 제 사랑하는 큰딸 은혜가 저에게 보내준 웨이메이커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한국말로 번역된 것은 길을 만드시는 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즉각적인 회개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